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묵상과 함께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승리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두 번째 주간의 셋째 날 묵상입니다. 셋째 날 묵상의 주제는 숨겨진 비밀 찾기가 되겠습니다. 숨겨진 비밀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것들을 말합니다. 세상에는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모르는 게 더 많고, 내가 지금 어떤 일을 할 때도 사용하는 방법보다 사용하지 않은 숨겨진 방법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숨겨진 것들을 찾을 때, 찾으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찾을 때 변화가 일어나고 발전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무엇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더 나은 방법이 뭐지? 더 좋은 방법은 뭔가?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을까? 문제가 있으면 답은 또 어디에 있을까? 답이 또 숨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것을 찾는 질문. 뭘까? 왜 있을까? 어떻게 하면? 무엇을? 이런 질문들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숨겨진 걸 찾아내고 더 잘하는 방법을 찾아내고 그래서 변화 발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도 천국도 다 이렇게 숨겨진 보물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려라 이런 말씀을 계속 하신 거죠. 자, 오늘은 뭘 하든지 질문 많이 하시고요. 우리 GTS 묵상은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는 역동성 있는 신앙. 역동성이라는 것은 힘 역자에다가 또 이동할 때 동자입니다. 그래서 힘이 움직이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힘, 은혜의 힘이 움직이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GTS가 만들어졌어요. 그냥 단순히 배우고 뭐 지나가는 게 아니라 역동성인 움직임이 있는 신앙생활. 또 하나는 변화와 발전이죠. 삶의 현장. 아이들은 지능개발과 또 학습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걸 위해서 이 안에 담아놓은 것이 5-7+2라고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5는 그림을 보면서 분석하는 겁니다. 근데 이 책에서만 보고 분석을 하면 효과가 크지 않아요. 이거를 이제 생활 속에서 뭘 봐도 5가지 생각해보고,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해도 5가지를 중심으로 이야기하고, 이러면은 변화와 발전이 이게 커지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기억력이라든지 또 분석력이라든지 생각하는 능력을 키우는 겁니다.
그리고 7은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의 주제예요. 그래서 그날, 그날의 주제를 생각하고 한 번씩 사용해 보시고, 이걸 사용하면 변화와 발전이 바로바로 일어납니다. 이게. 그 다음에는 이제 7개를 한꺼번에 모아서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면은 이게 이제 뭐든지 다 컨설팅 할 수 있는, 잘 정리할 수 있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학습지도, 독서지도 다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우리 직장에서나 어디서나 무엇이든지 다 이렇게 컨설팅 할 수 있는 바로 그런 도표입니다, 이게. 그리고 2는 질문 만들기와 주님과의 소통을 통해서 영감을 얻는 거예요. 예수님하고 대화를 통해서 영감을 얻는 훈련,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오늘도 5-7 플러스 2 잘 기억하시고, 익숙해지는 그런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림 분석부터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은 제목이 아예 크게 붙어 있어요. 마케도니아 최초의 개종자 루디아. 그러니까 바울이 이제 2차 선교여행 때 이제 빌립보를 먼저 가잖아요. 그래서 그 빌립보에서 이제 처음으로 전도한 사람이 바로 이 루디아라고 하는 비즈니스 우먼입니다. 사업가예요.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 집에서부터 빌립보 교회가 이제 탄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빌립보 교회가 바울 사도의 선교의 후원 교회가 되죠. 그래서 이 교회가 이제 바울이 고린도에 갔을 때도, 데살로니가에 갔을 때도, 또 로마에 있을 때도 계속해서 선교의 후원을 했던 교회가 이 교회입니다. 이게 빌립보 교회. 참 훌륭한 교회고, 이 교회의 핵심적인 리더자가 바로 루디아야. 루디아. 그래서 바로 그 그림이에요. 제목을 정해보시고 스토리텔링 해보겠습니다. 저는 제목을 복음의 역동성 이렇게 정해봤어요. 복음의 역동성. 네. 이 역동성이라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앞에 력자가 힘력자예요. 힘입니다. 그리고 동자는 움직임이에요. 움직임. 동. 그 다음에 이제 이 움직이는 성격이죠. 이게 역동성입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은 살아있어요. 이게 정말 우리가 복음을 살아있는 복음을 제대로 가지면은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퍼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안 할 수 없고, 또 복음을 가진 사람들은 뭔가 이렇게 삶의 현장에서도 역동성, 움직임이 있는 거예요. 복음 자체가 역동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역동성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복음을 받고 예수님 만나고 천국을 보고 와서 이게 이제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도로 일을 하게 됐고, 그리고 여기 빌립보에 가서도 집안에 가만히 앉아 있지 않았어요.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야기할 사람이 없나 하고. 이게 이제 역동성이에요. 바울은 열정과 비전 막 이런 것들이 불타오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 그러면 막 이게 그냥 불타오르는 열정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복음은 역동성이 있다. 우리 안에 들어온 복음은 어떻습니까? 그냥 죽어있는, 역동성이 전혀 없는 죽어있는 복음인가요? 이론인가요? 아니면 내 안에 있는 복음이 막 살아서 나를 움직이게 하는 역동성이 있는 건가요? 역동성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분석이에요. 자, 여기서 보이는 부분은 우선 바울과 그 뒤에 있는 두 사람, 예, 바울과 실라가 여기 같이 갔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디모데도 같이 합쳐졌는데 그런 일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앞에 말씀을 듣는 여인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의 모습이 보여요. 그리고 강이 흐르고, 그 다음에 산이 있고, 하늘, 구름, 자, 그리고 풀이 있고 글씨가 있습니다. 마케도니아 최초의 개종자 루디아, 이렇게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이제 이들의 바울의 역사를 움직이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또 있죠. 그리고 이들이 전하는 말씀, 복음, 그리고 들을 때 내면의 움직임, 네, 이 모인 여인들이 들을 때 움직임. 이걸 심리학적으로 말하면은 정보가 감정을 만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정보가 들어가니까 감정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거. 그리고 이들의 그 만남의 과정. 바울은 빌립보에 가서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지만은 집안에 앉아서 기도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밖으로 나갔어요. 우리가 어디 기도할 처소를 한번 찾아볼까 하고서는 나가다 보니까 강가에 있는 이 여인들이 모여있는 걸 보고 거기 가서 자연스럽게 자기들을 소개하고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을 했던 거죠. 그리고 이 속에 이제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역사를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결과가 있고요. 자, 세 번째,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인가요? 그림은 움직이는 게 아니지만 이 속에는 지금 역동성이 있어요. 바울의 움직임, 복음의 움직임, 성령의 움직임, 마음의 움직임. 자, 오늘도 우리 안에 주신 하나님의 이 복음이 이 묵상을 통해서 막 내 안에 막 꿈틀대는, 그리고 밖에 나가서 삶 속에서 막 움직이는 이런 역동성이 있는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연상법 훈련입니다. 눈을 감아보시고요. 우선은 바울 뒤에 있는 두 사람, 앞에 있는 말씀을 듣는 여인들 5명, 또 강, 맞은편 산, 하늘, 구름, 그리고 이들이 있는 지역의 그런 풀들.
글씨, 마케도니아에 처음으로 개종된 여인 루디아. 자, 그리고 이제 또 이것과 관계된 성경 말씀. 우선 사도행전 16장 빌립보 이 바울의 이 그림의 배경이 되는 것이 사도행전 16장입니다. <clears throat> 이 성에 들어가서 빌립보 교회가 탄생하는 과정. 그래서 예수님께서 복음을 가진 자들에게 전하라. 마태복음 28장 20절, 사도행전 1장 8절. 복음은 가만히 갇혀 있으면 안 돼요. 이게 뭔가 전달되고 전달될 때 이게 활동성이 있는 거거든요. 자, 또 개인적으로 이런 경험이 있으시면 전도했는데 누군가가 듣고 돌아온 경험들. 제가 처음 교회에 개척할 때 성령의 그런 역동성. 정말 그 역동성이 있으니까 이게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또 은혜를 받게 되고 또 이렇게 사명의 일꾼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역동성이 죽어버리면 안 돼요. 자, 아이들은 또 여기서 수학 공식 또 한번 생각을 해보시도록 해보세요. 도형도 있고 또 수도 있고 규칙도 있고 측정, 재료와 그래프 이런 5가지의 내용이 초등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이에요. 여기 보면은 우선 사각형, 또 그 다음에 얼굴들도 보면은 이게 이제 둥그런 형, 예, 도형이 있고요. 또 뭐 글씨도 하나하나 보면은 다 이게 규칙적으로 예, 글씨의 글씨의 그 틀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체, 무슨 체, 무슨 체. 이거는 좀 글씨가 다 이렇게 고딕체 같아요. 다 규칙적으로 쓰여지는 거예요. 전부 다. 네. 그리고 뭐 물이 흐르는 곳에 풀이 자라고 뭐 이런 거. 가서 전하니까 듣는 자가 은혜 받는 거. 또 수 계산하는 거 다. 네. 세상에 수학이 없는 게 없고 국어가 없는 게 없거든요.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현재 이 그림 가운데 놓고 앞에는 어떤 그림 그리면 좋을까요? 저는 앞에는 이제 마게도냐 사람, 바울이 원래 소아시아에서 계속 사역을 하고 싶었는데 환상 가운데 마케도니아 쪽 사람들이 불러요. 와서 우리를 좀 도와달라. 네, 와서 우리를 좀 도와달라. 그래서 바울이 그쪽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된 거죠. 그리고 현재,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이 여인을 통해서 이 가정에서 교회가 시작이 되는 빌립보 교회 탄생이 나옵니다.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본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3, 2, 1, 9조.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시편 50편 23절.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자, 이제 감사한 것 적어 보겠습니다. 감사한 것. 자, 어제 감사한 거. 어제 감사한 거. 자, 또, 예, 적어 보십시오. 어제 하루를 지내시면서 보편적인 것이든 또 어려운 일이든 그 속에 감사의 씨를 꼭 찾으시고요. 오늘 또 감사한 일 하루 시작하면서 오늘 일과를 한번 쭉 적어 보시면서 감사할 일 적어 보시고요. 미래를 또 생각하시면서 미래 비전을 생각하면서 감사할 일 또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살아있어야 또 평안하고, 감사는 세 가지의 역사를 만들어요. 우선 마음의 평안을 줍니다. 환경의 변화를 만들고 하나님이 일을 하시게 돼요. 자, 오늘은 숨겨진 비밀 찾기입니다. 이 속에 들어있는 어떤 것들의 의미나 또 이 속에 들어있는 어떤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첫째, 바울과 실라가 핍박을 받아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힌 이유. 이유가 뭐죠? 이유. 복음 때문입니다. 복음 전하다가 귀신 들린 사람 쫓아내다가 복음 전하니까, 그리고 귀신 들려가지고 점치는 사람을 통해서 먹고 사는 사람의 그걸 고치다 보니까 이 사람이 그 사람 이제 귀신 들린 사람이 정신이 멀쩡해지니까 이게 사업을 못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막 소란을 일으켜가지고 또 복음이 들어가니까 우상을 만들어서 팔아서 사는 사람들이 그거 가지고 돈 벌지 못하게 되니까 이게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이게. 그래서 복음 때문에. 자, 복음 때문에 뭔가 힘들고 고난 받으면 이건 감사할 일입니다. 두 번째 질문이에요. 그들은 감옥에서 뭘 했나요? 네. 어떤 일들이 일어났나요? 자, 감옥에서 이 사람들은 절망하고 낙심하고 그냥 고민하고 이게 아니고 기도하고 찬송했거든요. 기도와 찬송. 어디에 있느냐, 어떤 환경에 있느냐보다는 거기서 무엇을 하느냐, 이게 아주 중요하죠. 그리고 이 기도와 찬송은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옥터가 진동하고 문들이 열리고 또 묶여있는 것들이 다 벗겨지고.
이 사건에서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요? 어떤 상황에서도 절망하는 것은 금지하고 기도와 찬송을 해야 한다. 기도와 찬송은 기적을 만든다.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 했어요. 10년 동안 근심하는 것보다 10분 동안 기도하는 게 낫다. 참 좋은 말입니다. 자, 질문입니다. 사도행전 16장 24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왜, 무엇을, 어떻게, 만약 이런 단어를 넣으면은 질문이 만들어져요. 자, 저는 이렇게 질문을 만들어 봤습니다. 매를 맞고 깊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매를 실컷 맞고 몸은 쑤시고 내일 아침에는 또 어떤 일을 만날지, 어떤 곤욕을 치를지, 죽게 될지 이런 상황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이들이 지금 감옥에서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인간적으로는 아프고 두렵고 걱정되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근데 이제 영적인 면에서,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내 관점에서, 인간적 관점에서만 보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 목요일 날 주제죠. 하나님의 관점에, 영적인 관점에서 이거를 볼 수 있는 이 믿음의 눈을 우리가 떠야 되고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죽으면 순교하는 거고, 또 하나님이 뭔가 하실 수 있는 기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거고, 그래서 기도할 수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 오히려 이 찬송할 수 있지 않았을까? 오히려 감사. 그래, 죽으면 천국 간다. 그래, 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려면 기적이 일어나지 않겠느냐? 우리를 더 사용하시려면, 우리가 할 일이 더 있다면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뭔가 하시지 않겠냐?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이런 일 당하는 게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는 거하고 이렇게 엄청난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사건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주님, 제가 보고 온 천국, 여기서 죽게 되면 주의 나라에 가는 겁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매맞고 여기가 너무 감사합니다. 주여. 그리 찬송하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정말 부럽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꼭 이렇게 닮아가면 좋겠어요.
자, 개인 질문입니다. 나의 업무나 공부에 대해 질문 만들기. 저는 나의 업무에서 더 발전시켜야 될 부분은 무엇인가? 저는 지금 제 업무에서 더 발전시키고 있는 게 GTS 묵상 활용이에요. 이걸 통해서 아이들, 이걸 통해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변화와 발전, 현장에서의 그 살아있는 신앙, 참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제도 우리 아이들하고 GTS 묵상했는데 그 아이들이 말씀을 놓고 우리가 같이 토론하고 대화하고, 이게 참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게. 자, 우리 부모님들, 아이들 키우는 부모님들 있으면은 화요일 날, 수요일 날 한번 참관해 보세요. 거기에 들어오는 아이들이 참 말씀을 놓고, 아이들이 말씀을 놓고 토론하고 대화를 나누고 질문을 하고 이럴 수 있다는 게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게. 이런 운동이 이제 교회 안에서도 일어나고 가정에서도 일어나고 우리 삶 현장에서 일어나고 또 우리 어른들도 직장에서나 사업장에서나 이런 데서 이렇게 어떤 문제를 놓고 주님의 말씀을 놓고 막 역동성 있게 움직일 수 있는 이게 이 운동이 일어나야 돼요. 이거. 그래야 살지, 뭐 잠깐 기도하고 끝나버리고 그 다음에 또 말씀 배우고 끝나버리고 뭐 이래버리면 이제 역동성이 없는 거예요, 이게. 자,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지금까지는 분석을 통해서 은혜 받았고, 이 시간에는 우리 삶의 현장을 놓고 주님께 묻고, 또 이 묵상은 생활 속에서 계속 이루어져야 돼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네. 자, 묵상하실 때 눈 감아 보시고 본문 생각해 보시고 7가지 주제 꼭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의 내가 만나는 사람, 해야 될 일, 해결해야 될 문제들, 미래 비전 놓고, 네. 주님 오늘 이 사람 만나면 제가 어떤 자세로 대하면 좋을까요? 이 일에 대해서 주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사용해야 될 말씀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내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오늘 또 사용을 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기다려 보시면 떠오르는 영감이 있습니다. 영감이 풍성해져야 되거든요. 오늘도 영감을 가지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GTS 묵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영감을 가지고 승리 하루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믿지 않는 자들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시고 자녀들과 성도들의 일터가 복되게 하여 주시며 주님 저희들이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일터들이 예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치료받는 교우들에게 치유의 능력이 함께 하시고 암 조직들이 다 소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축복해 주시고 발전하는 나라, 거룩한 나라, 선교하는 나라가 되게 해주시고 또 통치하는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세계 곳곳에서 선교하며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KDM 훈련을 통해서 천국 복음 온 세계에 더 전파되게 하여 주시며 GTS 운동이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 학교에마다 퍼져나가게 하시고 각 지역에 지부가 만들어지게 하시고 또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일에 귀하게 쓰여지는 프로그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영광 가지고 승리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